네, 이천이십이 년 유월 모의고사 선택과목 확률과 통계 이십팔 번 문제 같이 봅시다. 숫자 일, 이, 삼, 사, 오 중에서 서로 다른 네 개를 택해서 일렬로 나열하여 만들 수 있는 모든 네 자리 자연수 중에서 임의로 하나의 수를 택할 때 택한 수가 오의 배수 또는 삼천오백 이상일 확률을 구하라. 자, 일단 숫자가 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다섯 개가 있는데 이 다섯 개 중에서 네 개를 택하는데 서로 다른 네 개를 택해 가지고 자연수를 만든다. 음, 일단 모든 경우의 수부터 해볼까요? 어, 네 개, 서로 다른 네 개, 서로 다른 네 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, 음, 나열하는 경우의 수. 일단 모든 경우의 수부터 구하면, 자, 네 개를 뽑아서 나열을 하는데 서로 다른 거니까 앞에 올 수 있는 거 다섯 가지, 여기 네 가지, 세 가지, 두 가지. 그래서 다 합하면은 십, 사, 삼, 십이, 백이십 가지 이렇게 되겠네요. 그죠? 자, 이 중에서 오의 배수 또는 삼천오백 이상일 확률. 이 네 자리 자연수, 요 백이십 가지 중에서 임의로 하나를 택했을 때 오의 배수. 일단 오의 배수부터 구해볼까? 음, 오의 배수인 경우의 수. 자, 오의 배수가 되려면 이 네 개 중에서 제일 마지막 게 오가 돼야 되겠지. 그치? 일, 이, 삼, 사, 오밖에 없으니까 오의 배수가 되려면 제로는 없고 오가 돼야 되고, 그러면 서로 다른 거니까 이걸 수 있는 거는 네 가지, 여기 세 가지, 두 가지. 그래서 스물네 가지 이렇게 될 거고, 그 다음에 삼천오백 이상인 경우, 음, 세 번째 삼천오백 이상인 경우의 수. 자, 삼천오백 이상이 되려면 일단 삼천오백 하고 나면 그 다음부터 아무거나 와도 상관없잖아. 그죠? 삼천오백 이상이니까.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게, 어, 두 개 빼고 세 가지, 두 가지. 그래서 여섯 가지 이렇게 되고, 그 다음에 삼천오백 이상이니까 여기에 사가 왔으면, 음, 그 다음은 아무거나 와도 상관없지. 그지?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게 네 가지, 세 가지, 두 가지. 그래서 스물네 가지. 그 다음에 오가 와도 되지, 그지? 삼천오백 이상이니까 오가 오는 경우도 마찬가지로 네 가지, 세 가지, 두 가지. 그래서 스물네 가지. 그래서 삼천오백 이상이 된 경우는 이거 다 합해야지, 그지? 어, 다 합하면은 삼십, 오십, 네 가지 이렇게 되겠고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오의 배수하고 삼천오백 이상인 경우 또는인데 두 개 동시에 만족하는 건 두 번 되어질 거 아니야, 그죠? 그러니까 오의 배수이면서 삼천오백 이상이 되는 건 한번 빼줘야 되니까 오의 배수이면서 오의 배수이면서 삼천오백 이상인 경우의 수. 음, 오의 배수니까 제일 끝에가 일단 오가 오고, 그리고 삼천오백 이상이 되려면 삼, 오는 안 되지. 오가 일단 왔으니까 서로 다른 거니까, 그죠? 이것도 안 되고, 제일 끝에, 제일 앞에가 오도 안 되고, 그럼 요 경우밖에 없지, 그지? 삼, 오, 여기 오 못 오니까, 여기 제일 끝에 오가 왔으니까, 여기 오 못 오니까, 그지? 여기 사천 얼마 되는 경우, 요밖에 없네, 그지? 자, 요렇게 되면 요거 두 개 빼고 여기 올 수 있는 게 세 가지, 두 가지. 그래서 여섯 가지. 이건 이제 중복 두 번 헤아렸으니까 한번 뺄 거라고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확률은 전체 경우의 수가 백이십 가지 중에서 위에 오의 배수인 거 스물네 개 더하고 삼천오백 이상인 거 오십사 더하고 두 번 되졌으니까 오의 배수면서 삼천오백 이상인 거 육은 한번 빼줘야 되겠네요. 그죠? 자, 그러면은 백이십 분의 음, 계산하면은 칠십팔에서 육 빼니까 칠십이. 육으로 약분되나? 육으로 약분하면은 밑에가 십 분의 육 약분하면은 음, 육. 어, 한 번 더 약분, 암산 오분의 삼. 이거는 뭐 그냥 계산하면 되겠지, 그치? 자, 이게 답이 되겠네요. 그죠? 음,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겠다. 중이만 해도 풀 수 있는 것 같은데. 쌤 일부러 뭐 순열 이런 거 안 썼잖아. 여기서 확률이 덧셈 정리 이런 것도 안 쓰고, 어, 그냥 모든 경우의 수분의 그 사건의 경우의 수. 이때 오의 배수하고 삼천오백 이상인 경우의 수 두 번 헤아려지니까 중복되는 것만 한번 빼주면 되는 거. 요것만 생각하면 되겠네. 그지? 음. 자, 수고했습니다. 열공.